후후. 오늘의 나는 암살자 모드. 헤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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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헤. 아이고, 어, 어이구, 어이구, 야, 브레이크를 너무 급하게 잡는다. 핸들 그만 휘저어라. 아이고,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. 자세 풀지 마세요. 긴장한 거 풀지 말고 가라, 끝까지. 왜 자꾸 일어섭니까? 왜 안 가니? 페달도 밟아야지. 페달링은 왜 안 해? 페달 밟아라, 페달. 페달링 하라고, 이 자식아. 발은 왜 빼니? 야, 너 페달링 안 할래? 뭘, 뭐, 뭘.